인간은 개인 자산이 생긴 이후 끊임없이 걱정하고 저축하며 살아왔습니다. 그 근간엔 비교와 경쟁이 있었죠. 이것은 지금까지의 문명을 건설해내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인간은 끊임없이 성장하였죠. 문자 그대로 살만해졌습니다. 풍요로워진 인간에겐 자유라는 것이 생겼죠. 가문의 엄만을 받들던 인간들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들을 찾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자유는 축복이자 저주였습니다. 매직 넘버 7이라는 연구를 아시나요? 성인의 단기 최대 기억 용량은 7 플러스 마이너스 2라는 연구 결과인데요. 이 이상의 선택지가 주어질 경우 인간은 선택을 어려워한다고 하죠. 우리의 진로는 당연히 9가지를 훌쩍 넘는 선택지를 제시합니다. 심지어 그 선택은 인생을 결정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선택이죠. 이 과정은 우리에게 매우 큰 피로감을 선물합니다. 이런 행위를 몇 살부터 하느냐? 약 16세에 우리는 고등학교 진학이라는 커다란 진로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때가 아직 사고 판단 능력과 감정을 담당하는 전두엽도 다 성장하지 않은 나이라는 것이죠. 이때 우리의 선택 과정엔 은연한 기대와 요구가 침투하게 됩니다. 사회에 만연해 있는 남들보다 더 잘 벌어야 하고 남들보다 더 멋있어야 한다는 기대가 말이죠. 이 과정은 전례 없는 발전을 통해 100년간 지속될 것입니다. 네, 존나 피곤합니다. 이 과정에 지친 사람들이 하나둘 비교와 경쟁이 아닌 삶의 진짜 자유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왜 자유로워지고 싶었던 것인지, 무엇이 행복한 것인지에 대해 궁금해진 것이죠. 그렇게 긴가민가한 삶을 살아가다 주변에서 하나둘 무기력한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큰 사례로는 또래 친구들이 순식간에 죽어버린 세월호 사태라거나 몇 차례 전염병을 거쳐 이번 코로나 사태까지, 심지어는 책 속에서만 보던 국가 간의 전쟁까지 일어나게 되었죠. 이 모든 일들은 삶을 즐기자라는 말을 그들의 입 밖으로 끄집어내도록 만들었습니다. You only live once. 인생은 한 번뿐이다. 욜로는 그렇게 진짜 행복과 자유를 탐하는 사람들의 구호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그 욜로가 퇴색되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제일 기피하던 경쟁의식에 의해 말이죠. 누가 더 짧은 시간에 더 많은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뿜어내느냐. 세계 제일 쾌락대회가 열리게 되고 가능한 선에서 최대한의 소비와 쾌락을 행한 후 SNS에 해시태그 yololife를 태그하는 것이 욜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삶의 근원적인 의미와 행복을 찾아가자는 본래의 목적과는 동떨어진 행동이죠. 이러한 욜로에 동요된다면 진짜 자유를 손에 넣긴 쉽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한 번뿐인 인생을 즐기기 위하여 지금 당장 아무 계획 없이 신용카드를 계속 긁는다면 미래엔 욜로가 아닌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욜로는 손쉬운 변명거리가 아닙니다. 지금부터 심리학자 마크 트래버스가 말하는 진짜 욜로를 행하기 위한 두 가지 팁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심리학, 제대로 된 욜로를 하는 법 편입니다. 모순되게 다가올 순 있지만 셀프 컨트롤, 자제력은 행복을 위한 가장 중요한 기술 중 하나입니다. 사회적 요구와 기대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욜로를 다짐했는데 또다시 자제력을 기르라니 벌써부터 하기 싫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자제란 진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찾기 위한 분별력과 정신력을 의미합니다. 진짜 자유란 사회에 만연한 기준적인 행복을 억제하고 진정한 자신만의 행복을 찾는 것을 말하니까요. Frontiers in Psychology 심리학 저널에 실린 자제력을 높이는 4가지 팁에 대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충동을 재평가해야 합니다. 술을 예로 들어보죠. 술의 긍정적인 특성과 술의 부정적인 특성을 비교하여 이것이 진짜 내가 원하는 충동인지 판단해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론 포커스를 옮기는 것입니다. 순식간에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자제시키기란 쉽지 않습니다. 현혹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비교적 건전한 놈한테 현혹되는 것입니다. 술이라는 원치 않은 욕망에 현혹되느니 차라리 비교적 건전한 스포츠나 여행 등과 같은 욕망에 현혹되는 것이죠. 새로운 취미를 가지고 뉴비가 되어 그곳에 열정을 쏟는다면 나쁜 것들이 비집고 들어올 틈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론 환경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유혹에 있어 우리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중 가장 효과적이고 비교적 쉬운 게 환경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술을 자주 먹거나 술을 과하게 먹는 무리가 있다면 거기서 멀어지면 됩니다. 술이 매개가 되는 무리라면 어차피 당신이 원하는 모습인 술을 끊은 이후엔 유대가 약해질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마지막으론 아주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저스트 충동을 억제하세요. 단순히 당신의 의지력으로 극복해내는 것입니다.
소확행에 집착하라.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감사함이 행복을 증진시킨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에 욜로족들에게 감사함은 물과도 같죠. 주변에 있는 좋은 것들을 관찰하고 주변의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있음으로써 감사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성장과 경쟁을 하는 것을 멈추고 현재의 나에게 좋은 것과 감사한 것을 돌아보는 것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충만한 행복감을 선물할 것입니다. 지금 당장에 행복해질 수 있는 마법에 대한 싱왕 교수의 통찰이 있습니다. 햇빛을 보며 현재의 감사한 것들에 대해 생각하는 것으로 시작하죠. 그리고 감사한 사람에게 감사함을 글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 감사한 것들에 대하여 일기를 써보는 것입니다. 오글거릴 수도 있고 귀찮을 수도 있지만 현재를 즐기고 싶다면 소비 목록을 작성하기보단 감사일기를 적어보는 것이 더 괜찮을 것입니다. 실제로 감사일기는 혈압 수치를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도 존재하니까요. 욜로를 통해 현재에 집중하며 살아간다면 남들은 하지 못할 과감한 도전들을 통해 진정한 자유를 만끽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제력과 감사하는 태도 없이는 진정한 자유를 찾기 쉽지 않겠죠. 경쟁과 속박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원하고 있다면 자제력과 감사하는 태도를 길러보는 것이 괜찮을 것입니다. 이상.